짠! 안녕하세요. 달래입니다. 이렇게 비 오고 주적주적 처량하게 혼자 인사드립니다. 어, 오늘 우중 캠핑은, 어, 조금 계획적이고 의도적인 우중 캠핑이었고요. 어, 달래가 사십오 년 살면서 혼자서 첫 솔로 캠핑은 아니고 한 다섯 시간 정도, 어, 투덜이님 올 때까지 혼자, 어, 솔로 캠핑을 즐길 겁니다. 근데 혼자 하다 보니까 별거 아닌데도 되게 힘드네요. 그동안 제가 퇴근하고 투덜이님이 다 구축된 곳에 가가지고 짠! 숟가락만 딱 얹었을 때 투덜이님이 얼마나 남자지만 그래도 힘들었는지 오늘에야 깨달았고, 저 지금 이제 너무 배고파요. 비 조금 맞고 우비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우비를 못 입었어요. 그 이유는 나중에 짠 설명해드리고, 일단 저 밥을 먹겠습니다. 집에서 아들 밥 차려주면서 도시락 좀 싸왔어요. 밥 먹겠습니다. 그냥 도시락 집에서 먹는 뭐 찌개랑 밥이랑 먹고 왔지요. 근데 헐, 밥을 안 갖고 온 줄 알았어요. <laughs> 순간 기겁. 지금 너무 배고픈데. 음, 밥에다가 계란 후라이 해서 갔는데 다 식었겠죠? 그래도 시장의 반찬이라고 지금 달래가 엄청 배가 고프니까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된장찌개. 이거는 그냥 밑반찬 멸치볶음이랑 김치랑 양파, 버섯, 어묵볶음, 그다음에 김. 도시락에 이런 도시락김 빠질 수 없지요. 되게 지금 기분이 묘하고요. 음, 제가 또 혼자서 이렇게 나올 일이 또 있을까 전무후무하지만, 어, 처음이 어렵다고 해보니까, 어, 괜찮을 것 같아요. 근데 사실은 오늘 제가 혼자 자려고 했는데 투덜이님이 아직은 저 혼자 외박은 절대 <laughs> 용납질 못하네요. 달래가 이쁘니까 <laughs> 누가 업어갈까 봐 그런가 봐요. 자, 먹겠습니다. 근데 빗소리 들으면서 밥을 먹, 음, 먹으니까 아니야, 이건 컷. 어, 지금 투덜이님이랑 같이 앉아서 밥 먹으면 더 재밌게 얘기하면서 먹을 수 있는데 혼자서 떠들려니까, 음, 되게 어색하고요. 사실은 오늘 투덜이님이 너 할 거면 말하지 말라고 그랬거든요. <laughs> 자기가 알아서 자막 넣어줄 테니까 너 말하는 거 되게 어색하다고 말하지 말라 그랬는데 지금 여기 도착해가지고 이걸 설치하고 구축하고 하는 동안 말을 한마디도 안 하니까 되게 심심해요. 그래서 감성 캠핑 하시는 분들 혼자서 먹고 뭐 쉬고 그런 건 있겠는데 진짜 심심하긴 할 것 같아요. 굉장히. 일단 먹겠습니다. 조용히 하자 너. 음.
비가 오는데도 모기가 있어.
와, 지금 칠월인데 비가 와서 그런지 확실히 추워요. 춥고 저희 여기 지금 킨텍스예요. 킨텍스인데 사람 많은데요? 근데 근데 평일이고 비 오는 날이고 그런데도 음, 지금 평일이고요. 저 퇴근하고 왔어요. 퇴근하고 와가지고
카메라 옆으로 돌려야 되겠다. 나 정면으로 있으니까 밥을 못 먹겠어.
지나간 사람이 보면 저 여자는 차량 먹고 혼자 뭐해? 캠핑 진짜 좋아하나 보다 그러면서 갈 것 같아요. 그때 타프 완성한 이후로, 성공한 이후로 혼자서 킨텍스에서 솔캠 한번 해보고 싶다고 더 나이 들기 전에 그랬는데 계속 약간 좀 반대했어요. 그러는 와중에 저는 계속 솔캠 하고 싶다 그랬고 투덜이님은 우중 캠핑 하고 싶다 했는데 마침 요즘에 좀 마른 장마였잖아요. 비도 안 오고 딱 여기 비 소식이 있네? <laughs> 그래서 의도적으로 계획하에 달래 첫 솔로 캠핑 한 반 정도? 자, 자는 건 아니니까, 혼자 자는 건 아니니까. 그리고 투덜이님의 우중 캠핑. 오늘은 딱 계획이 맞아 떨어졌어.
어, 모기 물렸다. 모기 왜 이렇게 많아? 어떡해. 간지러. 모기향을 피우고 밥을 먹어야 될 것 같아. 비가 오니까 이 안쪽으로 모기가 엄청 들어오네요. 띠똥알. 하나도 안 웃겨. 다 편집될 거야, 투덜이님한테.
어, 바람.
나 얼굴도 가리라 그랬나? 말만 하지 말라 그랬지? 얼굴은 얼굴도 가려야 되나? 아니야, 난 감성 캠핑 아니야. 솔로 캠핑이지.
우렁 된장찌개예요, 우렁. 우렁 된장찌개. 오늘 우비를 못, 우비를 못 입은 사연이 있어요. 저는 말을 재밌게 못하니까 투덜이님이 내일 재밌게 해줄 거야. 그런 경우가 있었던 분들이 있을 수도 있고, 혹시 없었던 분들은 저희와 똑같은 그런 불상사가 생기지 않도록 조심하세요.
그러고 보면 여보가 말을 참 잘했네. 혼자서 주접도 잘 떨고. 난 당신 없으니까 말을 못하겠어. 그렇다고 말을 안 하고 있자니 그건 또 답답해.
알아서 편집하시든지요. 정 안 되겠으면 통편집하세요. 나는 오늘은 영상보다는 혼자서 도전해보고 싶은 솔로 캠핑이었습니다. 음, 좋아. 투덜이님에게 메시지가 왔습니다. 고생이다, 유유. 바람 안 불어? 밥 먹어, 얼른.
닥쳐!
퇴근하고 집에 들렸다가 아들 밥 차려주고 도시락 싸갖고 바로 오느라고 저희 영상 오늘 올라오는 것도 못 봤어요. 지금 보면서 밥 먹으려고. <laughs> 그리고 투덜이님 혼자 감성 캠핑 즐기는 거.
오늘은 투덜이의 첫 갬성 캠핑 하는 날입니다. 감성 아니고 갬성이래. 감성이랑 갬성이랑 뭐가 틀려? 옷이 이거밖에 없다고 춥다 그랬더니 트렁크에 불빵 잠바 있대, 불빵. 야, 그거만은 별로 안 먹고 싶은데 오늘. 얼굴 다 하는데 모자이크 처리는 왜 했대? 음, 비 점점 많이 와. 어, 섰다. 음,
먹어야지.
진짜 혼자 있으니까 심심하다. 투덜이 오려면 몇 시간 있어야 되는데.
He was wrapped up from head to foot, and the edge of his soft gray hat hid every.
이거 메밀전병 맛있어요. 김치 매워. 매워요. 아, 매워.
아, 또 육수 끓여, 육수. 좀 이따가 투덜이님 오면 어묵꼬치 좋아하니까 해주려고 어묵꼬치 꽂아야 되겠어. 비가 많이 온다 그랬는데 생각보다 많이 오진 않아요. 바람도 적당히 불어서 아직 뭐 타프가 날아갈 정도 걱정할 정도는 아니고.
근데 제가 투덜이님이랑 같이 다니거나 같이 갈 때나 아니면 제가 나중에 갈 때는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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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진심 백 배 몰랐는데 오늘 이렇게 혼자 처음부터 끝까지 혼자 다 준비하고 혼자 밥 먹고 혼자 뭐 영상 찍는다 그냥 깜짝깜짝 찍기는 했어요. 했는데 음, 몇 시간 혼자 이렇게 있으면서 느낀 결과 어, 유튜버 뭐 캠핑이든 뭐 다른 영상이든 찍어서 유튜브 올리시는 분들 정말 정말 대단하다. 어, 나는 하라면 못할 것 같아. 투덜이님도 이제 다시 한번 대단하고 존경스럽다는 생각을 했고, 음, 근데 빨리 와. 심심해 죽겠어. <laughs> 배도 아프고 비상약도 없는데 말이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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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빨리 와라, 오바. 투덜이는 빨리 와라. 빨리 와라. 그리고 비가 오려면 좀 팍팍팍 와주든가, 응? 찌깐 찌깐. 근데 너무 비가 안 와. 그지?
어묵 꼬치 꽂았고요. 조금 있다가 투덜이님 오면 맛있게 어묵탕 해서 줄 거예요. 아, 그리고 지난번에 어떤 분이 그 어묵 미도 어묵인가요? 그랬는데 맞아요. 헉, 어떻게 하셨대? 부산 미도 어묵 맞아요. 오, 대박. Oh my God. 어, 다행이다.
바람은 안 불고 팔 미터 정도.
대박.
별로 안 늦었네.
음.
시간 한 번도 안 걸리고 두 시간 대부터 달려갔네.
아, 그랬어?